안녕하세요. 편안한 부동산 미디어입니다. 지금 이곳은 김해시 삼방동의 신어천 옆 산책로입니다. 오늘은 작은 면적의 좀 오래된 빌라 다세대 주택 한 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특히 나이가 많으신 서민분들 같은 경우 아파트에 사시면 나오는 관리비 같은 비용도 부담을 느낄 수 있고, 또 고층보다는 1층이나 2층이면서 주위가 생활하기에 편한 그런 작은 규모의 다세대 주택은 그런 분들에게 적당한 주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침 저녁으로 운동과 산책을 하기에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신어천의 물소리가 아주 시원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이 집이 오늘 소개하는 다세대 주택 건물입니다. 1999년에 건축 승인을 받아서 거의 30년 된 빌라인데요. 요즘 기준으로 보면 오래된 느낌이지만 처음 지었을 때는 아주 예쁜 빌라라고 소문났을 정도의 외부 모습입니다. 그래도 화이트 색상의 빌라로 나름 세련된 느낌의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